안녕하세요. 오늘은 심심해서 이제 잠만 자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짱구를 그려봤고, 좀 연필 없으니까 볼펜은 그렸는데 아직 초보자라서 짱구 엄마, 이게 누구지? 기억이 안 나요. 그하고 은하철도 999 나오는 그 남자애 그려봤습니다. 몰라요. 얘는 또 까먹었네? 뭐 요즘은 애들이 보는 만화인데 그런 것도 있고, 예. 이거 뭐라 하죠? 어제? 저팔계. 손오공 저팔계 그릴 거고요. 손오공 그릴 거예요, 또. 그래서 일단은 좀 이따가 색연필하고 아니면 연필로 해서 다시 연습을 할까 합니다. 올해는 이렇게 그려봤네요. 아직 초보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짱구, 짱구엄마, 얘가 누구지? 모르겠어요. 은하철도 999, 그 만화 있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그 여자의 엄마하고 딸이 있어요, 딸. 그리고 저팔계. <coughs> 올해는 여기까지 그려봤습니다.